BMS가 바이오엔텍이 개발 중인 PD-L1xVEGF 이중항체를 백십억 달러에 사들였음. 계약금만 십오억 달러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매년 오억 달러씩 총 이십억 달러, 향후 개발 및 상업화 마일스톤 등으로 칠십육억 달러를 지급하는 딜임. 바이오엔텍은 BMS의 비엔티 삼백이십칠의 공동개발 및 공동상업화 권리를 부여함. 이에 따라 두 기업은 비엔티 삼백이십칠을 공동개발 비용과 수익을 향후 오천오십으로 분배하기로 함. 또한 다른 적응증과 병용요법으로 각각 독립적으로 개발할 수 있게 됨. 해당 약물은 바이오엔텍이 바이오세우스를 계약금 팔억 달러에 인수하며 확보한 에셋임. 이번 ASCO에서 비엔티 삼백이십칠의 폐암 임상 삼 상 중간 분석 결과를 공개할 예정임. 이미 작년에 키트루다와 직접 비교 시 더 개선된 효능을 보인 바 있음. 최근 국내에서 PD-L1xVEGF 이중항체 관련 소식이 나오면 이중항체 개발사인 에이비엘바이오와 와이바이오로직스에 수급이 쏠리는 경향이 있음. 구독, 좋아요, 공유하기 눌러주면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됨.